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장과 카드 없이 스마트폰 하나로 편의점 앞에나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24시 ATM 기기를 이용하여 수수료도 안 내고 현금을 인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결혼식장에 도착해서 축의금을 내야 할 때나 일상생활을 하다가 급하게 현금 필요하실 때 있으시죠? 이런 경우 주변에 내가 이용하는 은행에 ATM 기기가 있으면 다행인데 ATM 기기가 은행별로 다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럴 때 웬만한 편의점이나 공공시설에 대부분 구비되어 있는 24시 ATM 기기에서 수수료 없이 스마트폰만으로도 출금이 가능한데요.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를 사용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직접 편의점에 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편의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ATM 기기입니다. 한번 이용해 볼게요. ATM 기기의 첫 화면이 보이시죠? 카카오뱅크도 있고 토스뱅크도 있습니다. 토스뱅크를 이용해서 출금하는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뱅크를 이용해 볼게요. 토스뱅크와 카카오뱅크에서는 입출금 통장에 편하게 보관하고 있는 나의 돈을 높은 금리를 적용하여 하루마다 매일매일 이자를 정산해주는 파킹 통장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니 없으시면 토스뱅크 통장과 카카오뱅크 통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럼 ATM 기기에서 카카오뱅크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스마트 출금이라는 버튼이 보이는데 기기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 기기에는 오른쪽에 버튼이 있네요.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
그럼 다음 화면에서 카카오뱅크 QR코드 인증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꺼낼게요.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어플을 실행해 줍니다. 그리고 QR코드를 촬영하듯 가져다 대면 하단에 링크가 하나 뜨죠. 이걸 눌러줄 건데요. 혹시나 안 뜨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동영상 촬영 말고 사진 촬영 모드로 갖다 대야 됩니다. 또 사진 촬영 모드인데도 안 뜬다. 이런 경우 카메라에서 QR코드를 인식되게 설정해 줘야 하는데요. 카메라 촬영 화면에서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찾아야 합니다. 제 화면에서는 우측에 점 4개 버튼이 보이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톱니바퀴 모양이 나오죠. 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QR코드 스캔 상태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꺼져 있으면 안 되고 켜져 있어야 합니다. QR코드 인식이 가능하게끔 설정했다면 바로 링크가 나타나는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카카오뱅크 어플이 자동으로 실행될 텐데요. 등록된 스마트 출금 계좌가 없다는 메시지가 뜰 거예요. 스마트 출금을 할 수 있게 계좌를 등록해 줘야 하는데 처음에 딱 한 번만 등록하면 다음부터는 할 필요가 없으니 등록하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출금 계좌를 선택해 주세요가 나오는데 누르면 자동으로 내 카카오뱅크 계좌가 나옵니다. 선택해 주시고 아래에 계좌 등록을 눌러줍니다. 그럼 인증 비밀번호나 패턴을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는데 저는 인증 비밀번호로 되어 있습니다. 숫자 6자리에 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에서 인증 비밀번호를 눌러줄게요. 그럼 정상적으로 계좌 등록이 완료됩니다. 처음에 이용할 때 딱 한 번만 하면 되니까 다음부터는 안 하셔도 됩니다. 등록되었으니 다시 해볼게요. 카카오뱅크 버튼 눌러주시고 스마트 출금 눌러줍니다.
지금 처리 중이오니 잠시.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카메라 어플을 켜서 QR코드에 가져다 대면 이렇게 링크가 나타나는데 링크를 눌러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카카오뱅크가 실행되면서 얼마를 출금할지 입력이 가능한데요. 혹시나 링크를 열었는데 출금할 금액을 입력하는 창이 안 나오고 이 화면에서 넘어가지 않으면 가운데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서 QR코드를 다시 찍어주면 됩니다. 그럼 50만원까지 출금이 가능한데요. 원하시는 출금 금액을 입력하고 하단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수수료 면제로 나타나 있죠. 출금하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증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 ATM 기기에서 앱 거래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 처리 중이오니 지금 처리 중이 현금을 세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정상적으로 출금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편의점이나 공공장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24시 ATM 기기에서 스마트폰만 가지고 스마트 출금, 현금 인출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유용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쉽고 간편하지만 혼자 하기는 어려워서 놓치고 있는 꿀팁들을 순서대로 세심하게 알려드리는 아들아 이거 어떻게 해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셔서 더욱더 편리한 기능들을 스마트하게 누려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